안녕하세요. 이천이십사 년 사월 팔 일 드디어 땅두릅이 나왔습니다. 와, 땅두릅이 엊그제만 해도 조금 삐졌었는데 오늘 보니까 세상에 이렇게 많이 이제 딱 먹기 좋게 올라왔어요. 그래서 오늘은 요걸 좀 따보려고 합니다. 자, 제가 따보겠습니다. 땅두릅을 따려고 하면은 땅두릅은 그냥 따시면 안 돼요. 요렇게 땅을 요렇게 조금 이렇게 음, 바닥을 좀 이렇게 파면 요렇게 싹이 여기 여기 보이거든요. 요렇게 요거를 칼로 깊숙이 꾹 찔러서 요렇게 요렇게 따셔야 돼요. 그러면 요렇게 실하게. 와, 올해 첫 땅두릅입니다. 땅두릅. 와, 실하닙니다. 실해, 실해. 자, 그리고 또 땅두릅은 따먹으면 계속해서 싹이 올라와요. 그래서 다 따드셔도 돼요. 제가 작년에도 따는 거 보여드렸죠. 그런데 올해도 또 이렇게 나온 거예요. 계속해서 따서 드셔도 돼요. 와, 어우, 향. 어우, 향이 너무 좋아요. 향이. 이거 보세요. 진짜 좋죠? 우와. 자, 제가 땅두릅을 이제 다 땄거든요. 이렇게 땅두릅을 이렇게 다 따면은 또 할 일이 있어요. 자, 어떻게 하냐면요. 요렇게 지금 여기가 땅두릅 있던 자리잖아요. 요렇게 다 따시면 이제 여기다가 여기 흙을 이렇게 덮어주셔야 돼요. 이렇게 덮어주시면 땅두릅이 또 굵게 또 새로운 싹이 올라온답니다. 항상 땅두릅을 따시면은 그냥 내버려 두시면 안 돼요. 그냥 내버려 두시면은 땅두릅이 길게 안 올라오고 튼실하게 안 올라와요. 그러니까 이렇게 흙을 이렇게 계속 한번 따먹으면 또 덮고 또 한번 따먹으면 또 덮고 그러셔야 돼요. 그래야지 끝까지 끝까지 이렇게 이렇게 해놓으면은 또 두 번째 올라올 때 튼실한 땅두릅을 드실 수 있습니다. 여러분도 땅두릅 따시면은 흙을 계속 덮어주세요. 그러면 아주 좋고 실하고 튼실한 땅두릅을 드실 수 있습니다. 자, 땅두릅 수확. 자, 요렇게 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